선두 타자 고승민 선수의 2루타, 그리고 이제는 3루에 갖다 놓았고 원아웃입니다.
네. 네, 한 점도 안 줬으면 좋겠나 봐요.
정말 간절함이 느껴졌습니다.
네.
진짜 한 점만.
<laughs> 한 점도 안 내줬으면 좋겠는데 내줄 위기가 되니까 그런 모양이죠.
<laughs> 그리고 유강남 1구 스트라이크. 정말 간절함이 느껴졌습니다.
네.
3구 바깥쪽 하이 패스트볼. 아, 오늘 이분은 리액션 1등이시네요.
네.
<laughs> 원투 떨어지는 볼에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 와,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. 커브 낙폭은 엄청났거든요.
그렇습니다.
그리고 이분은 바라보다가 와, 일어나서 라이트 잽을 세 번 연속으로 내면서 볼 하나하나에 굉장한 반응을 보여주고 계세요.
예. 그렇습니다.
네.
한 점도 지금 안 내줬으면 좋겠다는 심정인 것 같아요.
네. 그대로 드러나는 팬 중에 한 명입니다. 바깥쪽 스윙 삼진! 클로저 주현상이었고 최종 스코어 3대 0.
3구째 바깥쪽. 아, 이분은 NC 팬이신 것 같은데 상대팀 공격할 때는 아예 보지 않겠다 뭐 이런 <laughs> 의지인가요? 2-2 6구. 분명히 야구 보러 오셨는데 지금 상대 공격 안 보시는 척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
맞아요.